안녕하세요. 처음 보시죠? 오늘 처음으로 인사드린 MINI보스 황팀장입니다. 영상 처음인 만큼 좀 떨리긴 해요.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제가 오늘 기가 막힌 차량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영상인데 날씨 보여요 지금? 우중충해요. <laughs> 그럼에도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열정 있게 한번 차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요 모델이 컨트리맨 클래식 전기차예요. 제가 그러면 이 차량을 가지고 왔으니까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차량을 제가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떠세요?
너무 웅장하고 너무 좋습니다.
네. 차가 생각보다 좀 많이 커요. 근데 MINI 하면은 생각나는 게 다 작은 차인데 요 컨트리맨 자체는 좀 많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실제로 이런 디자인 부분들이 좀 많이 직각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실제보다 훨씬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휠 디자인 참 클래식하죠?
깔끔하고 이쁩니다.
너무 <laughs> 영업사원적인 말이긴 한데, 사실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요거를 더 매력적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거든요. 요게 뭐 항상 그렇게 적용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하남 전시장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요 휠 자체를 다른 컬러로 도색을 해드립니다.
얼마 정도 들어요?
비용은 비밀이죠. <laughs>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어차피 제가 내는 거예요. 비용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휠 한번 보셨으니까 위로 올라가면은 바디 컬러 어떠세요?
투톤 컬러가 너무 좀 매력적입니다.
그쵸? 클래식인데도 불구하고 위에 루프가 블랙, 사이드 미러도 블랙이고, 그로 인해서 바디 컬러가 조금 더 돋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런 스타일을 생각보다 영업사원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차량 전면부 보여주고 측면, 그 후면, 아직 어색해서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최대한 좀 재미있게 한번 풀어볼게요.
트렁크 보시면은 공간 어때 보여요?
MINI인데 굉장히 넓은데요?
그죠? 근데 위에 요게 좀 애매해요. <laughs> 애매하게 달려있는 이런 것도 다 그냥 탈착을 해서 보시면은 훨씬 더 넓은 공간이 나와요.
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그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시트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폴딩이 가능해서 제가 골프는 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골프백 한 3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요 상태에서는 골프백이 그래도 하나는 들어가요.
가로로 들어갑니까?
그럼요. 여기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좀 움푹 파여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하나 무조건 들어갑니다. 아, 여기 탈부착이 수동이에요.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근데 요거는 저한테 이제 일상이니까. 네, 요렇게 보여드렸고, 위에도 보시면은 클래식인데 전동 트렁크 옵션이 순정으로 들어가요. 원래 MINI 하면은 생각이 나는 게 그냥 클래식한 차, 옵션이 없는 차인데, 지금 나오는 신형 컨트리맨 클래식 일렉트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옵션 좋게 들어가요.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차량 안에도 한번 들어왔는데 내부가 더워서 제가 문은 좀 열고 안내를 드릴게요. MINI 컨트리맨 클래식 전기차, 과연 주행거리는 몇 킬로 나올까요?
한 400km 이상은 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400km. 400km MINI에서 원래 가능했어요?
불가능했습니다.
안 됐죠. 예전에 나왔던 MINI 3도어가 실제로는 이제 159km, 정말 짧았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컨트리맨 클래식 일렉트릭은 정확한 수치로는 국내 기준으로는 349km예요. 근데 이쪽 한번 보시죠. 주행 가는 거리가 415km 이렇게 나와요. 이 말이 뭐냐면은 MINI 같은 경우에는 전비 자체가 워낙에 훌륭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이제 풀로 충전하시면은 400km 그냥 넘어갑니다. 이게 옵션이 아니에요. 그냥 기본이에요.
혹시 전비도 좋나요, 팀장님?
네. 아, 전비 좋죠. 전비가 여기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차를 바로 이제 전시할 예정이거든요. 저희가 전시장에 전시를 한다? 그만큼 차량이 메리트가 있고 특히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나와 있진 않은데 실제로 제가 에이스맨을 타고 있어요. 저는 7.4km 나와요. 훌륭하죠? Good. <laughs> 그리고 내부 봤을 때 클래식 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블랙으로 오히려 더 심플하고 깔끔한 느낌 전체적으로 보이죠?
너무 이쁩니다.
많이 예뻐요. 대시보드 하며 옆에 있는 도어 트림 다 블랙으로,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시트 커버 때문에 보이진 않겠지만은 시트 자체도 블랙으로 완벽합니다. 제가 뒤에 앉았는데요, 컨트리맨 자체가 원래 최대 5인승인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여기 중앙에 armrest가 있어가지고 4명이서 타기에는 정말 훌륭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 legroom도 보시면은 여유 생각보다 많아요. 제 키가 약 2m 안 되는데 요 legroom, 그리고 위에 헤드룸, 그죠?
엄청 높네요.
네, 많이 넓어요. 그래서 패밀리카 손색 없죠.
자, 이렇게 제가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세요?
생각보다 더 커서 놀랐어요.
사이즈 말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MINI 같진 않지만 그래도 매력 있는 차라고 생각합니다.
매력 있어요. <laughs> 근데 그 원래 있는 매력을 조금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뭡니까? <laughs>
요거는 요번에 이제 9월 프로모션이 바로 공개가 됐는데, 공개가 되자마자 제가 요 차량 좀 가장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가져온 거기도 하거든요. 얼마일까요, 요 차가?
이 차 5,670만 원입니다.
어우, 정확해요. <laughs> 차량가가 5,670만 원인데 실제로 보조금이나 이제 할인 혜택을 받으신다면은 앞자리가 일로
4천만 원?
앞자리가 바뀝니다. <laughs> 정확한 금액은 제가 요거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은 5천만 원 중후반대의 차량을 4천만 원 후반대로 앞자리가 4로 바뀌는 차량 바로 만나보실 수 있고, 뭐 할인이 다가 아니에요. 사실 프로모션은 할인이 좋거나 이자 자체가 낮거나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되면 좋은데, 이자 자체도 이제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 가능한 차량이고요. 또 있어요.
월납지원금.
정확해요. 월납입금 지원이 또 70만 원, 총 70만 원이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모든 비용을 다 포함을 하면은 그 어떤 차량보다 더 합리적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차량에 대해서는 그렇고 MINI보스 황 팀장에게 문의를 꼭 한 번이라도 주시면은 그 차별점을 확실히 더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팀장님이신데 혹시 팀장님만의 프로모션이 있을까요?
저만의 <laughs> 프로모션이라 당연히 있죠. 차량 금액에 대해서는 정찰제로 바뀌면서 지금은 다 공개는 못 해드리지만은 요구하시는 거는 다 그냥 들어드릴게요. 뭐가 있죠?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뭐 썬팅 업그레이드, 뭐 유리막 코팅, 뭐 휠도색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 출고 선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래서 MINI 황팀장 하는구나, 그거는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괜찮겠죠? <laughs> 그러면 오늘 첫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네.
다행히도 제가 영상 찍으면서 비는 안 왔어요. 이게 시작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I want a place to stay. Get your booty on the floor tonight. Make my day.